인사가 늦었습니다. 저는 반려견 강형욱입니다. 여기까지 와주셔서 감사해요. 평상시에 내가 강아지들하고 한 매일 5km 정도씩은 걷잖아요. 우리 유기견들을 한번 생각해보자. 유기견들을 돕자 라는 건데, 그 친구들이 이렇게 보호자들하고 같이 이런 데 와가지고 달리면 얼마나 좋았을까. 또 그 친구들도 가족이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을 한 번씩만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자, 첫 번째, 강아지 응가 잘 주습시다. 두 번째, 줄 잘 잡자고요. 세 번째, 내 강아지가 상대 강아지한테 인사하고 싶어도 먼저 다가가고 괜찮지? 라는 눈빛 주지 말고 먼저 눈빛으로 우리 인사시켜 볼까요? 라고 동의를 얻고 인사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우리 오늘 재밌게 안전하게 같이 놀아봐요. 이따가 또 뵙겠습니다.
이 이벤트 참가자.
강아지와 함께 뛸 수 있는 대회를 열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예, 너무 이제 우리 리버랑 같이 1등, 함께 1등해서 너무 행복합니다.
천천히 가, 천천히.
재아야, 일로 와봐.
이야, 두 개. 이야, 대박.
잘 따라다녀.
아, 완주했습니다, 여기. 아, 여기 메달 이거. 완주했어요. 아, 너무 뿌듯하고 강아지랑 필이랑 추억 만들어서 화이팅!
아니, 저 20분대를 깨셨어요, 이분은. 반려견은 리버 19분 10초에 들어오셨습니다. 한번 저 리버도 한번 소감 한번. 네, 기분 엄청 좋아. 오케이. 네, 아유. <laughs> 순위에 든 분들을 위해서 박수 한번 주세요.
안녕하시바. 고미탱이 여우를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기 오니까 강아지들도 정말 많고 내년에도 꼭 이런 행사, 좋은 행사 만들어 주시길 바라고 또 다음에도 초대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시바.
유기동물 돕고 하는 데에 굉장히 이제 많은 시간을 쓰고 있고 또 관련해 가지고 이벤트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요. 이런 행사에 참가할 수 있게 돼가지고 무척 영광이고 기쁩니다.
강아지랑 5km를 뛰었다는 거에 일단은 만족을 하고 있고요. 진우가 보기 노는 걸 좋아하니까 보기 좋더라고요.
너무너무 재밌었어요. 하트!